데런 클락조 캐나다 선수, 아, 윈덤 클락, 아, 쳤습니다.
윈, 윈덤, 윈덤.
쟤는 수버 nice.
오!
아, 백, 백스핀이
어.
아, 딱 떨어졌는데.
윈덤 클락. 아, 오늘 뭐, 오늘 너무 못 쳤다. 쟤 다섯 개 오버를 쳤으니 속상하겠네. 그래도 여기서 버디를 기대하면서.
이 코스가 쉽지 않은 모양이네.
아, 쉽지 않아요. 아까 오백 야드 넘는 게 많고요. 파포다.
잘 쳐라.
됐어, 됐어.
됐어.
백스핀.
멈춰, 멈춰.
아, 스핀이 부족하겠네. 그래도 잘 쳤습니다.
저기 오늘 안 되는 날이구만.
자, 잭슨 수버. 이 조가 오늘 영 안 좋네.
시원찮습니다.
안 좋아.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홀에서는 안 되네. 라이를 들 봤습니다. 아, 윈덤 클락의 버디 펫. 버디 펫. Nice. 다음 조는 안병호조가 들어오겠습니다. 티샷 둘 다 페어웨이에 잘 왔어요. 거의 그린 앞에까지 다 왔어요. 안병호 선수하고 키스 미첼 선수하고 지금 십이 번 홀 second로 오고 있습니다. 아, 화면으로 보시는 좌측이 안병호 선수 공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좌측으로 온 공은 다 버디를 잡았어요. 딱 두 개만 파였는데 그게 다 우측공, 화면상의 우측공. 이번 홀도 안병호 선수의 버디를 기대하며.
올라오지 마라, 올라오지 마라, 마.
올라오면 안 돼. 올라와서 보는 사람 다 파였어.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laughs> 올라오지 마. 그냥 쳐 거기서.
둘 다 올라와. 아니, 아니, 아니.
어, 둘 다 올라온다.
아, 이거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이거.
야, 그린까지만 오지 마. 그러면 엣지까지만.
거기, 거기, 거기 멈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돌아가, 돌아가. 잘했어.
그래, 그린까지 와서 지금 다 파했어.
너는 올라와. 너는 올라와. 쟤네들 발 다 세, 세주네.
음, 보겠습니다. 이제 second shot 쳤습니다.
코달 뭐, 코달.
Second shot 백스핀, 백스핀.
백스핀, 백스핀.
그렇지. Nice. 약간 크게 치고 다 백스핀을 끌어당기네.
같이 따라다니던 한국 사람들도 다 떨어져 나갔네, 지금.
얼마 없어요?
<laughs> 지금 안 따라와.
힘들지.
키스 미첼의 second shot. 오십사 야드 남았어요. 삼백이십 야드 날렸습니다.
Let's go, let's go, here we go.
코디 호스트 백스핀. 그렇지. 아, 참 잘한다. 참 잘했어요. 미첼 구 언더, 안병호 선수 팔 언더. 키스 미첼 십이 위, 안병호 선수 이십육 위.
중요한 퍼트입니다.
이십육 위?
공동 이십육 위. 이게 계속 파만 하면은 뒤로 쫙쫙 밀려요 지금 순위가. 여기서 버디 잡으면은 쫙 올라가고요. 키스 미첼이 지금 버디 잡으면은 공동 오 위로 올라가요. 왜냐면 몰려있어. 아, 키스 미첼이 조금 더 먼가 봐요. 먼저 하네요. 자, 핑크 바지 키스 미첼 버디를 할 수 있을까요? 과연? 땡겼습니다. 아, 아쉽네요.
본인은 얼마나.
자, 그래서 준비가 됐어요.
응? <laughs> 따라가요?
아, 맞다. 저집 안 풀.
안 갈래?
가요. 중요한 버디 펫을 보고 저희는 또 안병훈 선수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 펜을 안 갖고 왔는데?
응? 펜?
어떻게 믿는다고 할까요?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아, 여기 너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사 번 홀 그린입니다. 여기 파쓰리는 싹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엄청나게 시끄럽죠? 소리 들리나요? 파쓰리 안병훈 선수의 티샷입니다. 요거만 찍고 절로 바로 넘어갈 거예요. 오 번 홀. 오! 오! Nice! 이야! 어, 안병훈 버디 찬스. 그 다음에 이제 한국계 Canadian 리차드 리 한번 볼게요.
Good ball, man.
키스 미첼의 버디. 됐다, 됐다, 됐다. Nice 버디! 오! 야.
The red brick. Breathable.
Nice 버디! Nice! 십오 번 홀 티샷.
자, 이렇습니다.
Okay. Strike. Good strike.
마지막 지금 여기가 챔피언조가 오 번 홀에 와 있어요. 사백구십칠 야드 포. <laughs> 저거 파파이브래. 소리가 여기 안 보여요. 뒤에서 따라가지 않으나 공을 볼 수가 없어요. 캐머런 챔프의 소문난 장타자죠. 아, 근데 생각보다 덩치가 커 보이지는 않아. 아, 저보다는 물론 좀 더 커요. 챔피언조의 어저께 이 라운드까지 선두인 캐머런 챔프 오 번 홀 티샷. 빠르지? 안 보인다. 또 챔피언조는 챔피언조인가 봐요. 이 챔피언조 따라가려고 구름처럼 몰려 있어요. 저희는, 저희는 지금 거꾸로 가고 있어요. <laughs>
우리 일단 이 안병호조를 먼저 보고 그다음에 챔피언조를 기다리겠습니다.
아, 보고. 그러니까. 야, 엄청나네요. 챔피언조는 그래도 한참 지나가네. 안병훈의 second shot 이렇게 왔네요. 여기가 지금 오백삼십 야드예요. 파포인데. 그런데 저렇게도 치고 있습니다. 환장하겠습니다.
이글입니까?
<laughs> 우리 같으면 이글퍼시죠. 근데 도대체 얼마나 치는 거예요, 드라이버를? 지금 저도 얼마 안 돼 보이는데 second shot이. 어? 이백, 아, 백오십도, 백오십밖에 안 돼 보여요. 아, 미쳤다 진짜.
Oh my.
My God. 오백삼십 야드를 이렇게 친다. 파포를.
This is a third shot or second shot?
<laughs>
So, so it's eagle, eagle putt.
No, it's a par four.
Oh, this is par four. Par four, yeah.
It's five, I think, for regular people, but for these guys, it's a four.
Six for regular.
five hundred, five hundred thirty yards.
안병훈 선수의 버디 펫입니다. 출발했고요. 꺾여야 돼, 꺾여야 돼, 꺾여야 돼, 꺾여야 돼, 꺾여야 돼. 아, 됐다. 오케이.
Gimme, gimme.
음, nice par. 응, 아깝다. 키스 미첼의 십칠 번 버디 퍼트입니다.
Nice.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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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looking good, looking good, looking good.
와! <laughs> 안 꺾이네. 꺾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제 이제 십칠 번 홀까지 받고 마지막 십팔 번 홀, 예, 십팔 번 홀 파파이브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그리고 티샷 하는 거 보고 그린에 가서 한번 기다려볼까 합니다. 야, 선수들 대단하네요. 이 집중력으로 친다는 게. 안병훈 선수의 십팔 번 홀 마지막 홀 티샷입니다. 키스 미첼의 십팔 번 홀 티샷입니다.
Stand, please.
여기가 구 번 홀 페어웨이인데 어, 폭신폭신하네요. 너무 기대를 했나봐요. <laughs>
아, 멀리서 그냥 보는 걸로 끝났어야 되는데.
아, 십팔 번 홀 그린으로 가고 있습니다. 십팔 번 홀 그린입니다. 야, 멋있다. 음. 십팔 번 홀 마지막 안병훈 선수가 마지막 홀 버디 잡아서 십일 언더 공동 칠 위, 현재 공동 칠 위입니다. 네, 끝났고요. 아, 이제 들어오는 팀 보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잘했어요 오늘. 십일 언더 오늘 오 언더 쳤나? 오 언더 쳤으면 어 좋아, 잘했어. 그리고 이제 지금 보니까 스코어 보니까 상위권이 엄청 모여 있어요.
마이너스 일레븐이 열 명.
열 명? 열 명?
아니, 아니, 일레븐이 열 명.
일레븐이 열 명, 텐이 열 명.
텐이 열 명.
<laughs>
구가 한 다섯, 여섯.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어마어마하네요.
말,
Nice. 어, 벙커, 어려운 벙커샷 남았네. 안전채를 높이고. 이야, 잘 쳤다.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그렇습니다. 분위기가 캐나디안 오픈 분위기가 현장 분위기입니다. 옵니다. 백스핀. Nice.
일단 십팔 홀 나와서 이제 집에 가려고요.
이게, 이게 십팔
아, 힘드네요. 열 시 반부터 벌써 네 시간 넘어갔습니다. 은근 힘드네요. 이게 코스도 길고 해서 한 홀 걷는데 <laughs> 아, 보통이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기념품 샵에 한번 들어와 봤어요. 가기 전에 저희가 이제 여행 다닐 때마다 마그넷을 하나씩 모으거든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마그넷에 있나 한번 보러 왔어요. 근데 옷밖에 안 보이는데, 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없어서 그냥 이런 걸로 샀어요. 아니, 벽에다 붙여 놓으려고요. 볼마커 있잖아요. 이걸로 대신하기로 했어요. 이게 벽에 붙이는 마그넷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안병호 선수가 공동 팔 위 십일 언더로 현재까지 십사 언더가 일 등이고요. 내일 잘 쳤으면 좋겠습니다. 안병호 선수가 그래도 유일하게 남은 한국 선수. 여기가 일본 호 테박스입니다. 아까 처음에 봤던데. 아, 이제 가는 길에 딱 여기 연습장이 있어요. 얘네들 연습하고 있어요. 라운딩 끝나고 어, 일부 몇몇 선수들은 지금 또 어프로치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어,
연습, 퍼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참, 환경 죽인다. 해린 선수 연습, 퍼팅 연습하는 장면입니다. 오, <laughs> 다 간다. 어, 그래도 안병호 선수 남아서 저기 혼자서 연습하고 있어요. 라운딩 끝났는데, 아, 네, PGA 선수 어프로치 연습하는 거 지금 보고 있어요.
이제, 이제 여기로 나온다, 이제.
이야, 우와, 참, 이야, 저렇게 갖다 붙이지? 다 오케이를 갖다 붙이네. 신기하네. 허. 참.
완전히 눕혀버리는데?
아, 아니, 아니.
헤드를? 아니, 헤드를 높이는 게 아니라 저런 헤, 헤드, 로프트가 저런 거지?
야, 로프트가 높은 거야. 뭐 육십 도 이런 로프트인 거야.
저런 로프트인 거지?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하고 틀리구나.
돈 주고도 못 보는 겁니다. PGA 투어 프로가 어프로치 연습하는 겁니다. 야, 진짜 잘 친다. 다 붙여버리네. 예, 다 오케이 거리 갖다 붙여버려요. 나 요런 거리가 제일 어렵거든. 야, <laughs> 어떻게 저렇게 치지?
와.
진짜 대단하다. 나랑은 좀 다르게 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지금처럼 쳐야지. 이렇게.
오른발에 완전히 공을 오른발에 두고,
음. 완전 오픈 스탠스지?
어, 오른발, 어, 헤드 열고.
그래, 헤드 여는 거야, 그리고.
어, 너무 오.
와, 진짜 그냥 무조건 붙이는구나.
신기하네. 다 붙여버려요? 어. 그럼 다 붙여버려. 안 붙는 게 없어요. 가르쳐달라면 안 될까, 한수 좀?
음, 세상에.
참. 채를 눕혔다가 세웠다가 그냥 자기 섰다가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네. 그러니까 띄워서 하는 거하고 bump and run으로 하는 거하고.
음, 음,
헤드 각도가 봐봐. 지금 띄우는 거야. Bump and run이 아니야.
음,
그린 떨어뜨려 하면 세우고 이렇게 쳐서.
음, 띄웠어.
아, 띄웠어.
어,
어.
음,
이거 다 띄워치네.
It's wide open. He's gonna bounce on the edge of the club. It's doing that.
음. 재밌었어?
어, 진짜 소중한 경험이었어.
아, 정말 구경 잘하고 갑니다.
어, 진짜 구경 잘했습니다.
예. 연습 열심히 해가고, 어, 아, 아, 저 선수들도 끝나고 저렇게 연습하는데, 뭐 우리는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잘 치려면 연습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어, 좀 계기가 됐어. 연습 좀 많이 해야겠다, 라는 생각. 어, 그러니까. 어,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